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 부장 이재춘, 부장 정국환, 부장 황규천, 부장 박성철, 과장 유재철, 과장 오동석, 과장 장나영, 대리 이영철. 이상 표명되겠습니다. 공로상, 은상, 부장 황규천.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을 바탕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왔으며 업무 개선과 능률 향상에 앞장서 회사 발전 및 이미지 선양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감사의 뜻을 담아 이 상장을 드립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한길씨앤씨 주식회사 대표이사 신용인.